덮으시면 안 돼요. 이거 길이 얼마예요? 이거 다 x인 거 보입니까? 이거 다 x지? 뭐 이거 2x가 되겠지? 그치? 그리고 이렇게 연장하게 되면은 이거 길이도 1이라는 거 보여요? 1이지 이것도. 그치? 네, 그러면은 불필요한 정보들 싹 다 지울게요 내가. 그리고 이것만 파악해놓으면 끝나는 문제네. 이거 뭐 하면 돼? 이거 할선 정리잖아. 할선 정리. 예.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랑 같습니다. 오, 끝났네. x제곱은 x 플러스 1에 곱하기 1인 거랑 같습니다. 아, 이거 뭐 하래? 양변 뭐 하면 되겠어? x로 나누세요. 이거지. 그치? 이거지. 이거지. 이거죠, 이거죠, 이거. 이거지. 1대1. 합 얼마? 30. 31. 이거 모르는 사람. 빨리. 설명하는데 오래 안 걸려. 아, 오케이. 자, 봐봐. 자, 원. 자, 임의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었어. 아무렇게나 그린 거야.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, 우리가? 현. 현 두 개를 아무렇게나 그렸어. 아무렇게나 그린 상태에서 이걸 P라고 하고, 이걸 A라고 하고요. 이걸 B라고 하고, 이걸 C라고 하고, 이걸 D라고 둘게. 오케이, 여기까지 인정? 자, CB에 대한 호의 원주각이 요거랑 요거랑 거 보이세요? 요 AD의 길이에 대한 원주각이 얘랑 얘라는 거 보이세요? 요거 두 개 맞꼭지각이지? 두 개가 무슨 관계? 닮은 관계. 합동? 아니야. 합동 아니야. 합동일 수도 있지 물론. 근데 이거 닮은 관계예요. 닮은 관계. AA 닮은 관계지? 그럼 봐봐. 요거 대응변의 길이비가 서로 같을 테니까 PA 대 PC가 PD 대 PB랑 같습니다. 내항의 곱, 외항의 곱하게 되면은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랑 항상 같습니다. 원 임의의 내부의 점을 그려갖고 현 두 개를 그려서 교점을 P라고 했을 때. 외워야 돼. 이거 외워야 돼. 외워야 돼. 자매품 하나 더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. 자, 원 그렸어. 자, 이번에는 외부점에서 이렇게 선을 그읍니다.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할선이라고 그래. 할선. 자, 이렇게 할선 두 개를 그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P라고 하고 A라고 하고 B라고 하고 C라고 하고 D라고 하면은 얘도 뭐가 성립한다? PA 곱하기 PB는요, PC 곱하기 PD가 됩니다. 라는 게 성립하겠지. 간단하게 증명.
V자, V자 그리게 되면은 요거 AC에 대한 원주각 두 개, 요 새끼 공통각. 그러면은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또 무슨 관계? AA 닮은 관계. 그래서 PC 대 PB는 PA 대 PD랑 같습니다. 똑같이 나오지? 얘랑. 내양이고 외양이고 하면은 결국에는 짧은 거 곱하기 긴 거랑 짧은 거 곱하기 긴 거랑 항상 같습니다. P점이 어디에 있던 상관없습니다. 활선 정리. 자매품 하나 더. 요 CB를 내가 이렇게 내리다가 접선으로 그릴 수가 있지. 이렇게.
제곱.
제곱이야. 그러면은 왜? PC 곱하기 PD가 같아지니까 길이가. 이렇게 증명해도 돼. 원 그려놓고 접선. 접점을 T라고 잡겠습니다. 이렇게요. 활선 A, B, P. 그럼 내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거 보여요? 호이, 호이. 이런 각도, 이런 각도 두 개가 같지. 왜? 접선과 현이 이루는 접편각은 고호가 이루고 있는 원주각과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 공통각. 그럼 요 삼각형이랑 또 요 삼각형이랑 닮음이지? 그치? 그래서 PA 대 PT는 PT 대 PB랑 같습니다. 라고 하면은 PA 곱하기 PB가요, 접선의 길이의 제곱, PT의 제곱과 같습니다. 라는 게 나오는 거지. 이 세 가지는 같이 자매품이니까 세트 발휘로 같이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이거야, 이거. 응? 설마 질문이 나오겠어 했는데 질문이 나오시네요. 꽤 많이 나오네. 됐죠? 넘어가 될까요? 넘어가겠습니다. 모르신 분들은 암기 안 하셔야 돼, 이거. 이거 암기해야 돼, 이거 세 개 지금 내가 정리해 준 거. 모르겠으면은 그래갖고 닮은 비로 다 풀면 돼. 닮은 비. 어? 몰라도 된다고. 이거 굳이 외울 필요 없잖아. 닮은 비로 풀면 되는 건데. 물론 공식으로 알고 있으면 편하게 하겠지. 둘 다 해야 돼. 공식도 알아야 되고 유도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. 됐어요? 응. 10번 보겠습니다. 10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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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번.